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상상 못했어요 진짜?
플리도 상상 못했잖아요.
아.
네, 소감이 또 남다를 것 같은데 멤버들 좀 간단하게 어떤가요?
네?
소감이?
뭐 저한테 그거예요?
아. <laughs> 보아 형한테 물어볼게요.
아, 소감이요?
네네.
벌써 소감을 물어요? 이제.
네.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러게 실력이
넘어가겠습니다.
알겠어.
네.
아, 이게 여러분, 그 제가 고척돔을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어요, 방송 때.
네.
네.
고척돔을 가는 날이 있지 않겠냐, 소원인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루었어요.
야.
진짜.
자, 지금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어.
소리 질러! 와!
이런 이런 거군요.
야, 크다.
아.
진짜 크다. 와. 어떻게 소원을 이뤘어.
아, 이런 거구나.
아, 진짜.
약간 우리 플리 분들 확성기 들고 계셔.
네. 소리 진짜 커요.
진짜 큰 거 알아요 지금?
네.
와. 와, 대박이다. 자, 일단 이제 계속 넘어갈게요.
네.
네.
자, 또 앵콜 콘서트인 만큼 저희가 여러 가지를 디벨롭을 했습니다.
그래요.
네, 플리가 좋아하는 What's New intro 같은 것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로운 무대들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오늘 진짜 많은 기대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거 뭐 스포 뭐 누가 할래요? 아, 또 좀 어차피 금방 나오긴 하지만 기대를 좀 하시면.
그럼 저 하나 해도 돼요?
네, 네, 뭐 해도 돼요.
오!
아, 근데 이거는 별 큰 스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할게요, 제가.
아,
오, 그건 좀 스포가 되는데?
좋습니다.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어떤 거요?
자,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되는데.
아, 맞아요. 저희 What's New에서도 나오는 동작이에요. 네. 이거요? 이거 What's New?
어, 난 그거 모르겠어.
형은 아셔야죠. 어, 형 모르면 어떡해요?
자, 여러분들 스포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게 되면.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드레스 코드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 잘 입고 와주신 것 같아서.
네, 아주 알록달록.
네. 뭐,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어, 갑자기요?
아, 너무 착해.
그러니까 플리 너무 착해. 자, 근데 이제 공연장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저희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기 이제 사 층에 계신 플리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네.
저희는 진짜 잘 보여요.
저 눈 마주쳤어요 지금 같이 힘들이랑.
자, 그러면 이제 삼 층에 계신 플리분들도 잘 보이시죠?
안녕.
저희, 저희는 외계인이라 시력이 좋거든요.
와.
다 보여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요?
시력이 혹시 몇이세요? 네.
저 십 점 영이요.
십 점 영.
뭐야, 어제 나빠졌네요. 네?
다 나빠졌어요.
나빠졌. 네, 그러니까요.
저희, 저희 외계인들은 좀 특수한 능력이 있어요.
네.
아.
업그레이드
네, 자동으로 이렇게 또 줌이 돼요. 줌이.
아, 고민이 돼요.
네, 여러분들 표정 다 제가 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삼, 사 층 분들도 이제 잘 보이신다고 하니까 삼, 사 층만 소리 질러!
네네. 와우. 장난 아니네요. 와.
아, 진짜 예쁘다.
그러면 또 질 수 없죠.
네.
우리 일, 이 층 플리들도 잘 보이시나요? 일, 이 층 소리 질러! 와우.
자, 바로 가셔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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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닙니까? 네, 긴장했어요.
아, <laughs> 잠시만요.
아니, 오늘 왜 긴장했거든요?
하지만 저희 플로어에 계신 플리분들이 계십니다.
네.
플, 플로어에 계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와! 자, 플로어에 계신 플리들 소리 질러! 와!
와.
야.
아니, 뭐, 뭐 아껴야 된다고 그랬는데 근데 다 썼어 지금.
아, 좀 미안하다.